네, 코레일 최 사장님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코레일 소속의 새마을호라든지 무궁화호, 이 열차가 상당수 안전검사 시기를 넘기거나 또 반드시 거쳐야 될 그 정밀검사가 있거든요. 이게 중정비라고 하는데 생략한 채 운행되고 있다는 사실이 본위원회 의원실로 자료가 입수가 됐고 그것을 통해서 이게 밝혀졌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된 겁니까? 뭐 오늘 조간신문에도 보셨을 거고 어떠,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사장님, 뭐 내가 긴 말씀 안 드려도 내용 다 아시니까 분명하게 잘못된 건 잘못된 걸로 여기서 얘기를 하시고, 예?
네, 그, 네,
이렇게 하십시오.
네, 그 지난 연말에 그 장기간의 그 파업 기간을 거치면서 검수 회기가 이제 초과된 차량들이 발생을 했, 했습니다. 그런데 열차 운행을 또 정상화해야 되다 보니까 임시 조치를 일부 해가지고 그 안전에는 문제 없이 그렇게 운행을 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그 특수, 특별 검수 대책반을 구성해가지고 그 현재까지 경정비는 모두 완성된 상태고요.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중정비 대상 차량도 어, 이 좀 남아 있는데 이 부분은 삼월 말까지 그 완료할 그런 그 계획으로 지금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적어준 걸 가지고 저 이해하고 계시니 몰라도 지금 그 이유지 하나가 어, 철도 파업 때문이라고 하셨는데 그 전에 그런 일이 생겼어요. 철도 파업하고는 전혀 무관한 일이라고요. 그렇게, 그렇게 내가 자료를 또 나중에 받았어요. 입수했어요. 그 자료가 여기 다 내가 아주 상세하게 이렇게 그대로 자료를 받아가지고 이 자료에 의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철도 파업에, 파업으로 해서 어, 뭐 정비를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건 또 잘못 답변을 하시는 거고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아시는 것처럼 지금 최근에 발생한 세 건의 그 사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아주 심각한 사고죠. 어, 십일월 이십오일이요. 작년입니다만은. 그 다음에 이제 뭐, 저, 이월 달입니까? 이월 이일에 삼월 열차. 이게 뭐냐면 축상 발열, 다시 말씀드리면 열차 바퀴에 불이 붙는 거거든요. 그 불이 붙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퀴가 결국은 깨지고 축이 녹아버리기 때문에 탈선으로 바로 이게 에, 직결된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그, 저, 최근에 발생한 심각한 사고가 모두 이 중정비, 다시 말씀드리면 정밀검사, 이거를 지연됐기 때문에 그렇고 정비 불량으로 인해서 아주 예고된 인재다, 이런 어, 생각을 어, 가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원칙을 지켜나가야 돼요. 예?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제가 그 어, 파업 직후에도 바로 그 이 차량 정비를 담당하는 대전 차량단을 방문해서 어, 저도 그 의원님 같이 그런 그거를 하고 열심히 그 최선을 다해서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뭐, 저, 최 이사님께서 열심히 하시는 거 제가 다 인정합니다. 물론 어려움도 있으시겠습니다만은 좀, 에, 아무래도 어, 여성이시니까, 어, 남성보다 더 유리한 부분이, 막 섬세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을 어, 체근하시는 데는 더, 어, 충분한 조건을 갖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잘 챙기셔야 될 것이, 에, 심지어 말이죠. 자료 조작, 은폐, 축소까지 서슴지 않고 있어요. 지금 이 코레일이. 예? 무슨 얘기냐면, 이, 저, 그것도 내가 여기 직접 입수한 이 자료를 보게 되면, 모두 서울 차량소에, 서울 차량사업소죠. 여기만 이백이십사 량이 초과되어 있었는데, 이것이 백오십구 량 열차가 검수 시기가 지연되었다. 이렇게 해서 축소, 한 육십 량가량이 축소돼서 이렇게, 에, 결국은 자료를 조작하고 축소하는 이런 일을 서슴지 않고 있어요. 주행률이 초과 현황도 어, 수치가 또 대폭 축소돼서 은폐됐고요. 더 심각한 것은 정비 주기 초과 열차가 넘쳐나기 때문에 코레일이 내부 문서, 이걸 통해서 중정비 대상 어, 열차를 정비 주기 초과분에 해소될 때까지 경정비로 정비 공정을 단축해서 대충하고 넘어가라는 식의 지시를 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사건, 이 내용도 아세요? 밑에 사람들이 보고해요?
아니, 지금 그 부분은 예, 예.
아니, 공, 이렇게 공문에 축소해서 하라고 아예 이렇게 한시적 중지라고 해서 이렇게 지시를 했어요. 이렇게. 예?
저희, 예, 저희가요.
대충 하라 이 말에 다시 말씀드리면.
아니, 그, 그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그, 그 문서는 제가 모르겠는데요. 저희가 이제 새마을 차량 같은 경우에 그런 안 된 부분을 양수를 축소해서, 어, 양으로, 저희가 양당으로 검수를 하기 때문에 그 양들을 그 축소해서 그 단축해서 운행하는 그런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분해, 분해 검수를 해야 되는데 한시적으로 중지하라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게 자꾸 차량이 너무 늘어나니까 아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정상 운행은 해야 되겠고 하니까 다급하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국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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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그렇게 공감합니다.
예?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저, 어, 지시를 하고 그랬으면은 잘못된 거죠.
예. 예, 제가 조금 더 꼼꼼히 살펴, 예, 저는
뭐 사장님이 지시한 건 아닐 거예요. 내가 볼 때 이게. 예. 일반 차량 검수, 어, 검수의 기초, 어, 뭐 차량 해소, 어, 차량 해소 대책 안 해가지고 그렇게 이게 걸, 이걸 어렵게 자료를 내가 받았단 말이에요. 여기 그렇게 나왔으니까 이런 거를 좀 확인하셔서 습관적으로 하는 이런 그 축소 은폐, 불법적 지시 이런 거를 해소하지 않는 한 국민의 생명이 항상 위험에 도사리고 있다.
네. 네.
이런 주문을 지금 하는 겁니다.
예. 예, 저도 안전이 우리 철도의 가장 아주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기 때문에 예, 저도 공감합니다.
예. 최우선이죠. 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이게 중앙선 일 인 승무원제, 있자, 일 인 승무원제 강행하기 위해서 시범 운행, 어, 어, 저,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상당 부분 조작을 또 했어요. 한 사람이, 에, 한 사람의 승무원으로 다 운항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 거 아닙니까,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시범 운행을 했는데 그 결과가 나왔는데 그게 다 보고가 되지 않고 열 가지면 세 가지만 보고가 돼서 나머지 일곱 가지는 결국은 보고가 안 돼요. 그럼 결과, 결과적으로 그것도 조작이죠. 그것도 내, 그것도 또한 이렇게 또 자료를 또 정확하게 입수를 했어요, 제가 이렇게. 시험 운행 시행 결과 보고, 중앙선 아주 정확하게 자료가 나왔다고, 이렇게. 결과를 한 열 가지가 되는데 세 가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보고를 했어요. 나머지 일곱 가지는 보고가 안 됐어요.
네. 의원님, 제가 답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그러세요. 예, 하세요.
그 정확하게 아홉 가지가 됐고요. 그 나머지, 예, 하여튼 다른 그, 그 지적된 사항들이 이미 다른 구간에서는 지금 그 비슷한 그런 조건을 가진 모든 구간에서 일 인 승무가 이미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시행되는 구간에서 다 검증되고 그 확인된 사항들은 저희가 제외시키고 중앙선에서만 특별하게 지적된 그런 부분만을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아홉 가지나 열 가지나 뭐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 게요. 예, 그렇지 않은 게 똑같을 수가 없는 게 덕소 도농동이 전국에 몇 군데나 됩니까? 덕소 도농동이라고 하는 데는 덕소 도농동역일 뿐이에요. 상봉역은. 여기는 승객 안전망이 없어요, 유일하게. 그래서 밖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매우 아주 위험하다는 어, 진단이 나왔어요. 근데 이건 보고서에 빠졌어요. 제천 서주, 서, 원주 간 구간 이게 다른 데 똑같은 게 있습니까? 이런 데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다른 데가 유사한 데가 괜찮기 때문에 여기 괜찮을 거다라고 하는 추정해가지고 보고 내용을 뺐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예. 네, 제, 제가 그 설명을 듣기로는요, 그 덕소 그 부분 안전망이 없는 부분은 경부선의 일부 구간에서도 그 사전에 안내 그런 구간이 있는데 안내나 이런 걸 통해서 해결하고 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제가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전망을 하든지 문제 지적을 해가지고 그거를 개선할 생각을 해야죠.
네, 저희도 그 이천 그 몇 년까지인가 이거 추가로 다 하기로 돼 있습니다. 네.
추가하기 전에는 저 일인, 일인 승무원제 그거 실시하면 안 돼요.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를 구체적으로 파악을 하시란 말이에요. 그 다양한 소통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명확하게 인식을 하시라 이 말씀이에요. 예?
네, 제가 충분히 그건 문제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충분하지가 않으니까 내가 자꾸 지적을 하는 거예요. 됐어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꾸 얘기하고 있다.
다음은 조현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